엘리야, 이게 정선 오일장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계시죠? 우와.
먹을 게 너무 많아.
여기 나물을 여기 한번 봐봐. 여기 이게 곤드레 나물, 이게 고사리 나물, 그다음에 요건 곰치, 요거는 쫑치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곤드레.
음.
아, 우리 정선 곤드레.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오스트리아에서 나물 있나?
어, 있겠죠? <laughs>
아니, 오스트리아 살면서 그거.
엄마랑 한인마트를 많이 다녀가지고.
아, <laughs> 이건 뭐예요?
<laughs>
도둑, 한기약가, 도둑약가.
예? 아, 이게 약과예요? 자, 먹어봐.
감사합니다.
어. 저는
뜨거워요? 안 뜨겁죠?
안 뜨거, 하나도 안 뜨거 이건.
Es schmeckt sehr gut. Ich weiß nicht wonach, weil ich das noch nie gegessen habe, aber probiert das mal.
나는 너 이거 하는 거 중에 이거는 알아듣겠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는 얘기 했지 마지막에.
항상 이러죠. 네.
어, 그러니까 맛, 맛있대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 복분자 좀 드세요. 무궁화니까 씻지 말고 그냥 갈아 잡수셔도 좋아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잡숴보세요.
이거 이름이 뭐였죠?
복분자.
복분자요? 음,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농사 진 거예요.
음, 음, 어, 맛있어요.
평창에서.
네, 진짜. 그 뭐지, 라스베리 같아요.
음. 그래갖고 이제 이게 무공해이기 때문에.
핑크색 그거.
이걸 먹어서 할아버지께서 요강이 이렇게 있는데 앉아서 소변 보시다 그 요강이 깨졌대.
음. 이거를 먹어서요?
어.
뻥치시는 거죠?
너는 내 말을 그렇게 못 믿어. 나 진짜로 이게 어, 요강을 깼다는 게 이게 복분자요.
진짜예요, 이게?
어? 이게 진짜로 그래. 복분자 인터넷 한번 찾아봐.
네, 알겠습니다.
복분자가. 음, 그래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내가 귀한 거 하나 소개시켜줄게. 이거. 이게 뭐냐면은 그 유명한 산삼이요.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예요?
아니 이거 이거래.
어, 이거.
이거는 산삼이 이거는 이거는 익히고 이거는 산삼인데 요 산삼 먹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산삼 먹고 벌딱 일어났다는 거야.
아, 그래요?
어, 진짜.
오.
요런 거는 십 년근이라 그래가지고 요, 요걸 내두라 그래.
우와.
요런 걸 가지고 이렇게 몇 년 됐다 이런 거 알아맞히는 거예요.
<gasps>
사냥, 이게 산양 산삼인데 이거 귀한 거다 너 이거 산삼이.
음.
예, 이게 그냥
아, 이- 이왕 잡으셨으니까 가져가세요.
예?
<laughs> 가지 잡으셨으니까 가져가세요. 어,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어.
아, 제가 가져가라고요 이거. 삼룡.
네.
요럴 때 외치는 게 있어. 신봤다 이렇게 하는 거야. 신봤다 시작.
신봤다?
어, 신봤 시작.
오케이.
신봤다 신봤다. 문식이 신봤다 오늘. 와, 이거 탁탁 털고 그다음에 이걸 딱 이렇게 들어서
음.
너는 내가 많이는 못 주고, 응? 이렇게 많이 주면 안 되는 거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와, 감사합니다.
향이 진하지? 어, 그 하나.
음, 정말 진해요. 지금 이렇게 코딱지만한 걸 줬잖아요.
야, 너 그걸 코딱지만 해.
<laughs> 주셨잖아요.
너는 그걸 코딱지만 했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어.
근데 그래도 향이 되게 진해요.
자, 하나. 코딱지 하나 더 들어갈게. 응.
음, 이번엔 좀 큰 코딱지, <laughs> 좀 큰 코딱지를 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이게 먹으면은 향이 좋아지고, 아, 향이 좋거든.
음, 나도 이걸까?
이게. 짜짜라짜라짜라 짜짜 하나 더 주면 이제 완전히, 하나 더 주면 완전히 달라진다. 짜짜라짜라짜라 짜짜라짜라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 빨리 가. 가자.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너?
네, 좀 많이 먹어요, 오늘.
나랑, 나랑 같이 가면은, 나랑 같이 가면 무조건 먹어.